안녕하세요. 자기만의 색을 찾도록 돕고 그 가치를 극대화시키는 오은채입니다. 오늘은 김창옥님의 책 당신은 아무 일 없던 사람보다 강합니다 라는 책을 읽어볼 거고요. 오늘도 역시나 후루룩 책을 읽어 넘겨보다가 재밌는 제목을 발견했어요. 제목이 불우한 나를 도웁시다 예요. <laughs> 그래서 한번 어떤 내용일지 한번 읽어볼게요. 푸풀이 사장님 이야기는 앞서도 많이 했죠. 저랑 굉장히 친한 사이입니다. 한 번은 제 글씨를 보고 사장님이 그러시더군요. 글씨를 참 잘 쓰시네요. 천재예요. 천재. 교수님은 글씨도 잘 쓰고 노래 빼고는 다 잘하네요. 저는 성악 전공자고 졸업한 뒤로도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성악 레슨을 받았습니다. 그런 저에게 노래 빼고는 다 잘한다는 겁니다. 기분이 언짢았습니다. 제가 또 영혼이 작거든요. 내색은 안 했지만 기분이 나빴습니다. 그러면서 사장님이 또 교수님, 제가 저희 회사 전진대회 때 전 직원 앞에서 노래를 부르려고요. 그래서 레슨을 받았거든요. 광주 심포니 오케스트라 지휘자에게요. 두 시간을 받았어요. 그런데 제가 두 시간을 받고 알았어요. 제가 음치 박치예요. 노래를 못해요. 그래서 노래 안 하려고요. 근데 교수님은 십 년 레슨을 받았는데 왜 노래를 못해요? 하는 겁니다. 이런 걸 난도질이라고 표현하죠. 한 번 찌른 데를 계속 찌르는 거죠. 솔직히 저는 사장님이 심포니 오케스트라 지휘자에게 레슨을 받았다고 할 때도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남편이 의사인데 아내가 자꾸 다른 의사한테 진찰받으러 가는 것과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대학에서 성악을 전공했고 시립 합창단도 다녔고 꾸준히 십 년 동안 성악 레슨도 받았는데 왜 나한테 레슨을 안 받고 다른 사람한테 받나? 마치 저를 인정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사장님은 왜 말을 그리 쉽게 하나 생각하며 속으로 꿍해 있었죠.
한 일주일 정도 기분이 언짢았습니다. 그러면서 생각해봤죠. 내가 진짜 노래를 잘하나? 못하나? 사실 저는 이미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잘하는 건 매우 간단합니다. 다만 알면서도 하지 않는 거지요. 저는 일 등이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아이들에게 일 등을 강요하지 마십시오. 일 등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 잘한다는 것은 내가 좋아하는 걸 남들도 좋아하게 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저는 노래하는 걸 좋아해요. 그런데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제 노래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이렇게 생각했었죠. 열심히 하면 언젠간 좋아질 거야. 그러니까 해봐야지. 그런데 희한하게도 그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려고 하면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노래를 했는데도 노래를 하라고 하면 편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게 불편한데 왜 저는 졸업하고 십 년 넘게 시간과 돈을 들여서 레슨을 받았을까요? 가만 보니 노래를 정말 잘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하더군요. 첫째, 정확한 음정, 박자를 알아야 합니다. 음감이 머리에 들어와 있어야 합니다. 둘째, 성악가는 주로 외국 노래를 부르기 때문에 그 나라 말의 뉘앙스를 알아야 합니다. 언어를 모르면 그냥 앵무새처럼 따라하게 됩니다. 노래로 감동을 전하기 위해서는 언어를 알아야 하죠. 셋째, 노래할 때 사용하는 근육들을 운동선수처럼 계속 훈련해야 합니다. 저는 이 세 가지를 하나도 안 했더라고요. 저는 피아노를 배워본 적이 없습니다. 음감을 익힐 기회를 스스로 찾지 않은 거죠. 성악가도 사실 흉내내서 들어간 겁니다. 음악의 기본은 정확한 음정과 박자인데 전 그걸 제대로 익히지 않았습니다. 약간의 재주를 갖고 흉내내서 입시를 통과하고 시립합창단에도 흉내내서 들어간 거예요. 저는 언어도 모릅니다. 이탈리아 노래를 할 수는 있지만 이탈리아 말은 모릅니다. 곡만 외우는 거죠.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니 노래 속 감정을 깊이 있게 표현하지 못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저는 소리 내는 근육을 별로 훈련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딱 거기까지인 겁니다. 정말 잘하는 음악가가 못 되는 거죠. 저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다만 마주치려 하지 않았을 뿐이죠. 제 자신의 한계를 마주하지 않고 회피했습니다. 노래를 잘하는 법은 십 년 전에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왜 안 했을까요? 이 세 가지는 한 번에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꾸준하게 해야 하죠. 자기 스스로가요. 누군가가 도와줄 수는 있지만 결국 자신이 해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스스로 해야 할 것들을 하지 않은 채 선생님께 일주일에 한 번씩 레슨을 받는다는 것으로 만족해하며 십 년을 보낸 것입니다. 그러고는 이렇게 생각했죠. 그래도 나는 하고 있어. 내가 가고 싶은 지점은 저 높은 곳인데 그곳으로 가기 위한 대가는 치르려 하지 않는다면, 그렇다면 그 마음을 놓아야 합니다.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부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기왓장 복락만 열심히 합니다. 예수님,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헌금만 열심히 합니다. 십일조도 하고요. 졸아도 교회에 가서 존다며 자랑 아닌 자랑을 늘어놓죠. 이런 식으로 자신을 위로하며 자기가 자기를 도와줘야 할 부분은 안 도와주고 세월을 보냅니다. 전 피아노를 배워서 저에게 부족했던 음감을 채워야 했습니다. 곡만 외울 것이 아니라 언어를 공부했어야 했어요. 숨 쉬고 숨 뱉는 연습을 하면서 근육 훈련을 했어야 했습니다. 그것을 십 년 동안 했어야 했습니다. 그랬다면 지금쯤 저만 좋아하는 노래가 아닌 남들도 좋아하고 감동하는 노래를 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적어도 노래하는 것을 훨씬 편안해하고 즐겼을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은 나 혼자만의 힘으로 이룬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있었겠죠. 하지만 아무리 신이 나를 도와준다 해도 내가 나를 돕지 않으면 그 힘이 나에게 올 수 없습니다.
부모가 아무리 나를 도와줘도 내가 나를 돕지 않으면 그 힘이 내 것이 될 수 없습니다. 부모가 수십억을 상속해줘도 내가 나를 돕지 않으면 그 돈은 금세 사라질 것입니다. 내가 나를 먼저 도와줘야 합니다. 제 볼에 상처가 났는데요. 십팔 개월 된 제 아이가 긁었습니다. 제가 이거 아빠 얼굴에 누가 이런 거야? 물으면 아이가 자기 가슴에 손을 대며 자기라고 표현합니다. 내가, 내가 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십팔 개월이 되니 자아를 인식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열여덟 살이 되고 스물여덟 살이 되고 쉰여덟 살이 되어도 자아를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자신을 인식하지 못하고 도울 줄 모르는 것입니다. 저같이 사는 사람이 제일 불쌍하게 사는 사람입니다. 아예 안 하는 것도 아니고 하겠다고 하면서 정작 해야 할, 정작 도와줘야 할 자기 자신을 돕지 않는 거죠. 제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너 앞으로 피아노도 배우고 근육 훈련도 하고 이탈리아 말도 배울래? 아니면 계속 이렇게 레슨만 다닐래? 계속 레슨만 다닐 거라면 이제 노래를 그만둬라. 무엇 때문에 십 년을 붙잡고 있냐? 그 자존심은 뭐냐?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성악은 그만하자. 이제 놔줘야겠다. 십 년의 자존심을. 당신은 무엇을 십 년 동안 붙잡고 있었나요? 그리고 왜 그걸 놔주지 않고 있나요? 여러분도 힘든 거 좀 놔주세요. 삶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하나님이든 부처님이든 저희에게 내일을 약속하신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살지 모릅니다. 그런데 십 년 동안 위태로워 보이는 나무 뿌리 하나 잡고 힘들게 버티고 있으니 맛있는 것을 먹어도 맛을 모르고 산을 보아도 산이 보이질 않고 좋은 것을 봐도 좋을 줄 모릅니다. 아이의 웃음소리도 들리지 않고 파란 하늘도 보이지 않습니다. 철이 바뀌면 어머 가을이네 저 낙엽 좀 봐 이래야 하는데 덥다 춥다 고만합니다. 더 심각해지면 더워 죽겠다 추워 죽겠다 합니다.
당신은 뭘 그렇게 오랜 세월 붙잡고 있으신가요? 이미 당신을 떠난 사람입니까? 아니면 당신을 떠날 것 같은 사람입니까? 아니면 당신의 자존심입니까? 당신 자신을 힘들게 하는 것을 놔주십시오. 정말 그렇게 해야겠다면 당신 자신을 도와주십시오. 내가 나를 도와주지 않으면서 신께 나를 도와달라고 하는 것은 거짓 기도입니다. 언제까지 신을 속이고 자기 자신을 속이고 사람들을 속이며 살겠습니까? 삶은 감정도 중요하지만 기초부터 다져야 하는 수학과도 같습니다. 당신이 마스터야 해야 할 수학은 무엇인가요? 당신이 기초부터 다져야 할 수학은 무엇인가요? 연기를 하려면 감정도 중요하지만 먼저 대본을 외워야 합니다. 노래를 잘하려면 음정과 박자를 맞춰야 합니다. 감각만 갖고는 좋은 옷을 만들 수 없습니다. 디자인을 하려는 바느질과 재단을 배워야 합니다. 그거 안 하실 거면 이제 그만두십시오. 당신은 자아를 인식하기에 충분히 나이가, 충분한 나이가 됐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습니다. 당신 자신을 스스로 도우십시오. 노래 빼고 다 잘한다고 직언한 사장님처럼 당신 곁에 단도직입적으로 평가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신의 대리인이라고 여기세요. 팬을 통해서 신의 위로를 받을 수도 있지만 안티를 통해서 신의 음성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어, 이 부분 좋네요. 팬을 통해서 신의 위로를 받을 수도 있지만 안티를 통해서 신의 음성을 들을 수도 있다. 그러니 한 명 정도는 사장님 같은 사람을 곁에 두십시오. 그리고 당신도 누군가에게 사랑의 마음으로 명확한 이야기를 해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책은 여기서 끝났고요. 어, 제가 하는 일 중에 하나가 휴먼 디자인이라는 사람을 어, 파악해주는 도구라고 할게요. 간단하게. 나를 살펴볼 수 있게 해주는 도구 중에 하나인데, 어, 그거를 이제 어제는 상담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 휴먼 디자인이라는 표를 열어보게 되면 나만의 색을 좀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이제 상담해 주셨던 분은, 어, 자기만의 색을, 어, 오랫동안 잃고 사셨다라는 약간 느낌을 좀 받았었고요. 그리고 제가 진로를 이제 찬, 같이 함께 찾아가는 그런 것도 했었는데, 거기서 이제 물어보는 질문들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질문 중에 하나가 지금 당신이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면 당신은 지금 무엇 할 것인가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어, 제가 이거를 여러 분과 해본 결과 이게 예를 들어 지금 한번 이거 들으시는 분도 생각해 보시겠어요? 내가 아무것도 안 한다면 난 지금 이것을 할 것이다 해서 한 다섯 가지 정도를 적어 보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다섯 가지를 적는 이유가 한두 가지에서는 진짜 내가 원하는 게 안 나올 확률이 커요. 그래서 계속 나의 내면을 더 깊이 들어볼 수 있도록, 어, 해답은 많이 많이 나열해 보시는 게 좋고요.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여행 가기 혹은 잠자기 혹은 아무것도 안 하기, 진짜 아무것도 안 하기, 뭐 이런, 어, 것들을 답을 하셨다면 지금은 내가 사랑하고 원하는 일을 찾는 것보다는 쉼이 많이 필요한, 음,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일을 탐색하고 그리고, 음, 그 길로 나아가기에 앞서서 진짜 내가 충분히 잘 쉬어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 정말 내가 원하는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책 소제목이 이제 불우한 나를 도웁시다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불우한 나를 도우려면 먼저, 어, 최대한 진짜 최고로 편히 쉬세요. 음.
그 말을 하고 싶고요. 또 쉰다는 개념이 우리는 티비를 본다, 뭐 또 어떤 사람은 책을 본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겠지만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온갖 감정들이 다 올라올 겁니다. 불안하기도 하고 또 아니면 잠이 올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이런 감정들을 다 느껴주시고 불안하다면 내가 불안하구나. 나는 아무것도 안 할 때 불안하네. 왜 근데 나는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되지? 이런 질문을 좀 자기 자신한테 물어봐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잠이 올 경우에는 충분히 자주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잠을 많이 안 자는 것 같아요. 음, 너무 빨리빨리가 그 머릿속에 무의식에 있다 보니까 어, 다른 사람들보다 뒤처질까봐 나의 쉼을 등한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충분히 쉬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평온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